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어김없이 합니다. 어? 오늘도 어김없이. 아니, 뭐야. 잠깐만, 핸드폰이. 아씨, 손이 없네. 안국역 5번 출구부터 서부지법까지 행진하실 분들은 안국역 5번 출구 앞으로 와주시면 됩니다. 묵언행진 참여하실 분들은 안국역 5번 출구 앞으로 오시면 7시 반부터, 네, 해서 한 1시간 한 반 정도 걸리더라고요. 예, 넉넉 잡아서. 네, 한 9시쯤에, 9시 안 돼서 끝나는 것 같아요. 아무리 천천히 걸어도. 나오실 분들은, 네, 탄핵불복이나 아니면 부정선거 검증, 아니면 뭐 태극기나 뭐 성조기를 들고 오셔서, 네, 오시면 됩니다. 뭐 강요 같은 거 없고 강제도 없어서, 네, 각자 피켓이랑 뭐 이제 국기를 참조하셔서 개인적으로, 네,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7시 한, 네, 20분까지만 라방을 하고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개인적으로 기도 드리고서 이제 행진 시작할 것 같아요. 네.
지금 여기요. 안국역 사거리. 안국역 사거리인데 이제 일반 시민분들이 지나다니다 보니까, 예, 또 초상권 문제 때문에 또 찍을 수는 없으니까 또 불쾌감을 줄 수 있잖아요. 일반 시민들한테. 그러면 이제 대통령님한테 또 이제 누가 될 수 있는 행위가 될 수 있으니까, 네, 그냥 이거 부정선거 검증 그냥, 네, 일반 시민분들 보라고 하고, 그냥 조용히 그냥 침묵 시위하고, 네, 20분까지만 라방을 하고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개인적으로 기도 드리고서 이제 묵언행진을 출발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저녁이랑 아침에는 조금 쌀쌀해가지고, 네, 조금 겨울 외투를, 네, 입고 왔어요. 뭐 감기 걸릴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진짜 아무리 천천히 걸어도 한 1시간 반이면은 가더라고요. 예. 어제 형님이랑 천천히 그 담소 나누면서 걸었는데도 9시 전후로 도착한 거 보면 넉넉 잡아도 1시간 반이면은 충분히 가더라고요. 아, 이름은 그 이유가 다 있습니다. 네. 그 제라툴이라는 그 스타크래프트 게임 내 캐릭터가 죽기 전에 자기 고향을 위해서 내 목숨을 자기 이제 고향에 하면서 이렇게 이제 전사를 하는데, 예, 그 모습을 지금 그 결기를 좀 담고 싶었어요. 예, 지금 이 시국에 겁쟁이처럼 뒤로 빠지는 게 아니고, 예, 당당하게 진짜 목숨을 죽으면 죽으리라라는 진짜 마인드로 나아가고 싶어서, 네, 바꿨어요. 아, 애시당초 저희 그 묵언행진이 유튜버 참여를 아예 배제를 해버렸기 때문에 제가 그 고프로로 약간 바디캠 형식으로 영상을 찍어서 올리지, 네, 라이브는 네, 별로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이제 또 아무래도 일반 시민분들 초상권 문제도 있고, 네, 차량 넘버 개인정보 유출도 그렇고, 이제 대통령한테 좀 도움이 안 되는 방향일 수도 있어서 최대한, 네, 자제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대전에서 뭐 여기 오는데 뭐 KTX로 오면 한 2시간이면 오고, 고속버스 타면 한 2시간 반 정도면 오는 것 같아요. 네, 저 뭐냐 저거.
네, 참여하실 수 있는 분들은 좀 단디 챙겨 입으시고 안국역 5번 출구로 나와주시면 됩니다. 예, 나오실 때는 개인 피켓이 또 혹은 뭐 태극기나 뭐 성조기 같은 거, 예, 지참하셔서 개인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20분까지만 하고, 네, 기도 드리러 갈게요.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끝내야지, 예, 끝내야겠다는 좀 생각이 들어가지고, 내일은 이제, 예, 대통령님 그 중앙지법 재판은 공판은 없고, 서부지법 청년들 응원했다가, 대전을 다시 내려가기보다는, 네, 서울에서 그냥 뭐 카페 같은 데서 시간 보내다가, 네, 안국역으로 와가지고 행진 참여하면 될 것 같아요. 아마 내일 청년들 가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응원은 못 해줄 것 같아요. 시간이 약간 겹쳐가지고, 가는 거는 청년들 갈 때는 내 응원을 못 해줄 것 같아요. 들어올 때는 좀 응원을 해줄 수 있어도. 아, 잠깐만, 시간이 안 보이는데? 아, 뭐, 저희는 강제하지도 않고 강요하지도 않아요. 예. 컨디션 조절하시면서 자유롭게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원래 성격이 누구한테 강요받는 걸 되게 싫어하고 강요하는 것도 되게 싫어하는 스타일이라서, 예. 자유롭게 참여해 주시면 돼요. 예. 기분 좋은 마음으로 행진에 참여해서 기분 좋은 마음으로 헤어져야지. 그 점심에 그거 교대 하셨으면은 많이 지금 컨디션이, 네, 많이 지금 이제 떨어지셨을 거예요. 예, 그냥 푹 쉬시는 게 나아. 교대 점심에 오늘 좀 더웠잖아요. 예, 푹 쉬시는 것도 애국입니다. 건강 관리 잘해야지.
근데 예, 이제 좀 깨어나신 시민분들은 이제 유튜버나 특정 인물한테 지금 의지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동시다발적으로 많은 지역에서 특히 전국적으로 예, 소수 인원이라도 다 들불처럼 일어나야 돼. 그게 지금 윤카 복귀라는 그 목표에 있어서는 그 방향성이 맞아요. 예. 잠깐만, 근데 시계를 못 보는데? 손이 없어가지고. 아우씨. 몇 시야 지금? 아, 6분이네. 근데 사람들이 지나갈 때마다 쳐다보는 시선이 되게 신기하게 봐요. 얘가 여기서 왜 이러고 있나 약간 이런 느낌이야. 이런 느낌의 시선을 주는. 뭐 애시당초 형님이랑 같이 이거 주최했을 때도 뭐 사람 수에 저희는 연연하지 않아요, 크게. 단지 우리가 네, 윤카 복귀라는 그 거대한 과업에 바람을 일으키는 조그마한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지금 우리가 매일 이제 주최를 하는 거지. 막 이렇게 막 많아지고 뭐, 네. 많아지면 좋죠. 참여하는 사람들이. 네. 근데 애시당초 목적이 그게 아니었기 때문에. 일단 말씀은 참고해가지고, 예. 한번 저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뭐 사실상 1인 시위 중이죠.
일로 가지, 일로 가. 너무 절로 들어왔네.
아직 저녁이 아니라 그런가 좀 약간 덥네. 지금 혹시 몇 분이에요? 대충 그냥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제 기도해도 될 것 같은데? 안 가르쳐 준다고요? 근데 이거를 계속 들고 있을 수가 없어. 근데 지금 손이 아파가지고 일단 이거 버스 신호 켜져서 지나가면은 네 10분이요? 네, 그러면 여기서 이거 버스 신호등 켜져가지고 예, 지나가면은 라방 끄고서 개인적으로 기도 드리고 행진 시작할게요. 아, 팔 아파. 한 손으로 계속 들고 있으니까. 네, 버스 지나갔습니다. 여기 신호등 꺼지면은 꺼야겠다. 네, 헌재~서부지법 묵언행진 동참하실 분들은 안국역 5번 출구로 7시 30분 전까지 예, 개인적으로 피켓 혹은 뭐 태극기 성조기 지참하셔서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조금 쌀쌀하니까 해 떨어지면 예, 단디 챙겨 입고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이 행진과 나라와 국민 그리고 대통령과 예, 영부인을 위해서 기도하고 행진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냥 들어가겠습니다. 멸공!